안녕하세요. 이목사입니다. 오늘은 처음 예수님을 믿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성경에 대해서 깊이 깨달아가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1강 첫 번째 만남, 예수님 그분은 누구십니까? 먼저 신앙을 점검을 해보자면, 첫째, 나는 이전에 예수님을 만났고 현재도 교제하고 있다. 1번. 또 2번, 나는 이전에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기는 하다. 3번, 나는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난 경험이 없다. 4번, 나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전혀 모른다. 여기에서 어디에 속하는지 자기 자신의 상태를 한번 기억을 해 두시고요. 학습을 점검을 하면 당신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알고 있습니까? 당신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관한 일반적인 사실들을 노트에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세상의 많은 이들이 자신이 아는 예수님에 대해 말하고 예수님에 대한 각자의 의견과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아는 방법은 단 하나, 그분에 대해 적고 있는 성경책 속에서 확인하는 일입니다. 성경 안에는 예수님 본인의 직접적인 자기소개가 있고 예수님을 잘 알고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주변인들의 증언도 있습니다. 성경은 그분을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큰 1번, 참 인간이신 예수님. 작은 1번, 예수님은 이스라엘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나사렛에서 성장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장 4절에서 5절, 23절. 작은 2번, 예수님 역시 성장기가 있었습니다. 지혜와 키가 자랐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 작은 3번, 예수님 역시 인간들이 겪는 감정들을 가졌습니다. 금식 후 주리셨고 마태복음 4장 2절 피곤을 느끼셨고 요한복음 4장 6절 주무셨고 마가복음 4장 38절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5절. 큰 2번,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 참 인간이시면서 예수님은 또 참 하나님이시죠. 작은 1번, 예수님은 인간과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작은 2번, 예수님은 자신을 아버지와 하나라고 소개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
3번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과 똑같이 공경을 받으실 분이라고 하시고 자기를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23절, 요한복음 14장 9절. 작은 4번 곁에서 예수님을 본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였고 나의 하나님이시다. 마태복음 14장 33절, 27장 54절, 요한복음 20장 28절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작은 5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는 질문을 하셨을 때 마태복음 16장 15절 수제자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이상에서 예수님에 대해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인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듣고 당신의 마음속에는 다음과 같은 질문들이 떠오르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일까? 하나님은 왜 인간이 되신 것일까? 이 물음에 답할 한 가지 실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전도 양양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청년은 열심히 자신의 꿈을 키우며 미래에 대한 기대로 나날을 행복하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무엇 하나 거칠 것 없던 이 청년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름 아닌 한센병이 그를 덮친 것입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일이라 청년은 울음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부모도 형제도 억장이 무너져 그저 하늘만 바라보고 울었습니다. 이제 이 청년은 사랑하는 부모 형제를 떠나 한센병자 촌으로 떠나야만 했습니다. 가슴 아픈 이별의 시간을 보내고 청년은 홀로 한센병자 촌으로 들어왔습니다. 한센병자 촌에는 그와 같은 병으로 고생하는 환우들이 함께 의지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진료가 있어 정기적으로 환자들의 상태를 체크해주고 있었는데 이 진료소에는 참한 간호사 한 분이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이 청년은 이 간호사와 친분을 쌓게 되었고 그녀를 따라 그녀의 어머니가 시무한다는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목사이신 어머니는 한센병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특수목회 사역을 하는 분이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는 몇 명의 신자밖에는 별로 사람이 없었습니다. 한눈에도 목회 상황이 그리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청년은 이 간호사를 따라 교회에 나가 신자가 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 청년의 마음속에 간호사를 흠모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정상인인 간호사와 자신의 처지는 하늘과 땅 차이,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간격이 그들 사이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은 소망을 갖고 조용히 혼자 기도하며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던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이 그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정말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그에게 하셨습니다. 자신은 언젠가 주의 뜻이면 자신의 딸을 한센병자와 결혼시키기로 서원하였으며 이 청년이 마음에 드니 당신의 딸과 결혼하면 어떠하겠느냐는 물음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기도하고는 있었지만 이 상황이 도저히 믿기지 않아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간호사 역시도 어머니의 소원을 그대로 받아들이겠다고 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결혼을 했고 이 청년은 교회의 기둥이 되어 열심히 봉사하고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청년이 일일이 한센병자들을 찾아가 전도하고 봉사하고 교회에 나오도록 권고하자 이 교회가 놀랍게 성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난 10여 년 동안 목사님이 그렇게 한센병자들을 찾아가 전도했지만 단지 몇 사람밖에 구하지 못했는데 이 사위가 전도하자 교회에는 한센병 성도들도 가득 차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들과 같은 병을 앓고 그들의 마음을 알고 상황을 알고 아픔을 아는 한센병 환자 사위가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한센병자들에게는 진정한 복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정상인 목사님이 전한 말씀은 한센병자들에게 진정한 생명과 힘을 주지 못했습니다. 한센병자들의 마음문도 제대로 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처지와 같은 사위가 전하는 복음은 그들의 마음문을 열게 하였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었으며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신이시기에 죄악 가운데 빠져 죽어가는 인간들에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을 가르쳐줄 방법이 없으셨습니다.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들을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너무나 사랑하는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이 인간이 되기를 작정하셨습니다. 인간 세상으로 가서 인간들의 언어로 구원의 소식을 전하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인간이셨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 우리가 그를 안다 혹은 만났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 누군가를 안다라는 말의 의미는 그에 대한 정보를 얻거나 일반적인 사실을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의 깊은 관계 속에서 나온 앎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이 실제로 내 삶 가운데 들어오시는 경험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그분을 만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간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위기 가운데 구원해 주신 예수님. 저자의 간증. 행복했던 유년 시절, 나는 이남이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우리 집은 유복하지는 않았지만 매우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한 가지 떠오르는 장면은 당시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던 누나가 어느 날 학교에서 받아왔다고 급식으로 나온 빵과 우유를 집으로 가져왔던 일입니다. 당시 학교에서는 무상으로 빵과 우유를 배급했는데 누나는 자기가 받은 그 빵과 우유를 먹지 않고 집으로 가져와서는 엄마와 동생들에게 똑같이 4등분을 해서 나눠주었던 것입니다. 자신은 물론 학교에서 이미 먹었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말입니다. 가난했지만 나눌 줄 아는 화목한 가정, 그런 가정에서 자라난 건 참으로 큰 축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초등학교 시절의 사고. 내가 자란 곳은 시골, 지금 생각하면 학교와 집과 논과 밭만이 있는 좁고 낙후된 곳이었지만 그 시절에 나에겐 우주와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내 또래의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놀이를 하며 즐거운 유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내 생애에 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나무에서 놀다가 그만 부주의로 낙상을 하고 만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오른쪽 팔이 잘 움직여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뼈가 부러졌던 것입니다. 곧바로 부모님은 나를 인근에서 제일 큰 병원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의사는 대수롭지 않게 기부스를 하도록 했는데 문제는 두 달 후 치료가 되었을 것이라 생각했던 팔이 완전히 90도로 굳어버려 펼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생각했던 팔이 펴지지 않고 마치 화석처럼 완전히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팔은 아무리 펼래야 펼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 나는 그때부터 오른쪽 팔을 직각으로 구부린 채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의 유일한 친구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책가방이었습니다. 나의 굳은 오른팔에는 언제나 가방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 가방은 바로 나의 굳어져 펼 수 없는 팔을 가려주는 유일한 무기, 유일한 친구였던 것입니다. 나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대학교 4학년까지 그런 모습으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물론 두 번의 수술을 거쳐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만 당시에 나는 한없이 위축되고 또 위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학창시절의 방황, 나를 더욱 위축되게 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학교 성적이었습니다. 나는 초등학교 5학년부터 구구단 받아쓰기로 방과 후까지 남는 학생 중 한 명이었습니다.
공부는 늘 반원 55명 중 54등이나 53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런 내게도 유일하게 잘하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바로 주말에 열심히 교회에 나가는 일이었습니다. 나는 교회에서 배운 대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번 시험에는 꼭 48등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의 방법으로 성적이 올라갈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기회는 바로 컨닝이었습니다. 컨닝으로 나는 48등을 넘어 당당히 44등으로 올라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곧바로 담임선생님이 나를 소환했습니다. 담임선생님은 똑같은 산수 시험지를 주시며 풀어보도록 했고 그 결과 나의 짧았던 행복은 화장실 청소를 전담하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중학교에 들어와서도 역시 상황은 호전되지 않았어요. 당시 나의 성적은 전교생 360등 중 280등. 이제 문제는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일이었습니다. 그해 나는 전기, 후기에 모두 낙방하고 당시 낙제생들만 가는 인근 고등학교에 진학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학교만큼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던 나는 원서를 들고 오신 아버지에게 선생님 면전에서 무례하게 욕을 하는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때 참으로 중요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겉으로는 순해 보였던 나의 마음 안에 이런 악한 말을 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어찌되었던 이 무례한 행동으로 그나마 그 학교조차 원서를 써주지 않아 할 수 없이 중3을 다시 다니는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나의 성적은 꼴찌를 맴돌았고 그 해에도 역시 고등학교 전후기 입시 모두 낙방하고 말았습니다. 서울에서 보낸 재수생 시절, 연거푸 고입 입시에 실패하자 부모님은 나를 서울로 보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수도학원 옆에 고입 입시학원이 있었는데 서울의 외삼촌 댁에서 머물기로 하고 첫날 도시락 두 개를 싸서 독서실을 향했습니다. 독서실 입구로 들어가려는데 실장인가 하는 형이 나를 가로막았습니다. 딱 봐도 촌에서 왔다고 생각했는지 나를 갖고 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는 집으로 돌아가라고 버럭 소리쳤습니다. 그때 나는 그 형의 가라는 그 말 한마디에 곧바로 독서실을 나와버렸습니다. 그 추운 겨울날 갈 데는 없고 집으로 가면 외삼촌에게 혼날 것 같아 밖에서 꾸역꾸역 두 개의 도시락을 까먹는 날이 어두워지기를 기다렸다가 돌아왔습니다.
첫 서울의 밤을 그렇게 보내고 그 후 6개월의 고된 재수생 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나의 마음은 정말 죽을 것 같았습니다. 낯선 곳에서 하기 싫은 공부를 하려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6개월 후 내가 부모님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편지지 2장 빼곡히 나는 다음에 세 문장만 써서 보냈습니다. 나 죽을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엄마, 아버지. 이 편지를 받으신 부모님은 깜짝 놀라 바로 나를 대전으로 데리고 가 하숙집을 얻었고 YWCA 고입 입시학원에 등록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나의 성적은 여전히 200명 중 190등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나는 공부보다 만화책 보는 것을 더욱 좋아해서 학원을 마친 후에는 부대자루에 만화책을 가득 사서 담고 완전히 만화 삼매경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매일 만화책만 봤으니. 그러나 나는 여전히 잘하는 것 한 가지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린 시절부터 해온 대로 주말은 반드시 교회에서 보냈던 것입니다. 나의 예수님과의 만남. 내가 다니던 학원은 8, 9층이었고 그 건물 4층에는 탁구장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나는 평소처럼 학원을 마치고 만화방에 가려고 내려가고 있었는데 4층에서 대학생 형들이 탁구를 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형이 탁구를 치면서 당시 유행하던 세이코 시계를 옆에 풀어놓았습니다. 문제는 이 시계를 깜빡하고 간 뒤 누군가가 그 시계를 가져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잠시 뒤 헐레벌떡 달려온 그 형이 나를 보고 시계를 보았느냐고 물었습니다. 나는 못 봤다고 말했는데 그 말을 마치고 나는 안타까운 마음에 아래 2층을 다니며 시계 본 사람이 있는지를 물어보아 주었습니다. 결국 나의 가상한 노력으로 그 시계를 찾게 되었고 그 형에게 돌려주려고 갔는데 그 형이 내가 가져간 것으로 오해를 했는지 다짜고짜 어린 놈의 새끼가 하며 훅을 확 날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나를 쓰러뜨려 짓이기더니 결국 나의 뒷목덜미를 꽉 붙잡고 죽여버린다며 화장실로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그때 난생 처음으로 진실되게 예수님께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나를 살려주세요. 나를 살려주시면 예수님 잘 믿을게요. 간절하게 기도하는 내 기도를 들으셨는지 갑자기 아래층에서 어른 한 분이 올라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다름 아닌 학원 국어 선생님이셨고 키가 191cm나 되는 거구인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상황을 보고는 그 형에게 무슨 일이냐고 소리쳤습니다. 그 형이 내가 시계를 훔쳐가서 본을 보여주려 한다고 하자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가 공부는 못하지만 어디 시계를 훔칠 아이로 보이니? 나는 그 순간 진짜 나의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내 인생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나는 그때서야 비로소 나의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바로 내가 어느 포악한 형에 의해 뒷목을 잡혀 죽을 것만 같았던 그 순간에도 나를 지켜보시고 그 포악한 형에게 잡힌 뒷목덜미에서 건져주신 분이셨습니다. 또 하나의 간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화투, 막걸리의 아버지. 이것은 어떤 자매님의 간증입니다. 초등학교 시절이면 내게 떠오르는 기억은 단 한 장면, 책가방을 메고 동네 처마 밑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나, 그리고 주막에서 막걸리를 마시며 화투를 치던 아버지. 나는 아버지가 화투를 다 치고 어둑해질 때까지 기다리다가 술에 취한 아버지의 뒤를 따르며 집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그때 나에게는 오직 하나의 생각밖에는 없었습니다. 언제 이 아버지로부터 도망칠 수 있을까? 그렇게 나의 초등 시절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나는 아버지로부터 떠날 대책으로 자취를 시켜달라고 졸랐습니다. 하지만 바로 거절당하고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거절당하다가 결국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면서 아버지 곁을 떠나 도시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혼을 했습니다. 그 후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내게 아버지는 어떤 존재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무덤에 묻혔지만 내게는 절대로 용서가 안 되는 자입니다. 그가 내 인생을 망쳐놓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절대로 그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나의 불행한 결혼 생활의 원인을 찾아 올라가 보니 거기에도 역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나는 정말 불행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 나는 그렇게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했고 늘 마음속에 울분과 분노가 가득한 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진짜 그분이 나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뉴 1대1 제자 양육을 받던 어느 날 양육자로부터 이런 제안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이제 자매님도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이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여자아이 하나가 처마 밑에 쪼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 옆 주막에서는 아버지가 사람들과 술에 취해 화투치는 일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나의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이 나의 등을 툭툭 두드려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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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때 그 자리에 내가 너와 함께 있었단다. 괜찮아, 괜찮아. 나는 이렇게 내 등을 다정스럽게 두드리며 괜찮아, 괜찮아 라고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또 네 번째 간증. 이번에는 나 자신이 예수님을 만난 예수님을 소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1강을 마치며 나의 삶 가운데로 들어오신 예수님은 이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며 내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평안과 위안을 줍니다. 이제 다음 강에서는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를 배우고 나누게 될 것입니다. 다음 만남을 기대하며 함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1대1 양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참 인간이시자 참 하나님이신 참 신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우리가 지어야 될 질고나 우환이나 이러한 모든 것들까지도 고통과 저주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잃어버린 행복과 우리가 잃어버린 영원한 생명을 되찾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만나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우리의 삶이 끝나는 그날까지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늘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고 하셨던 그 말씀 그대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어서 허락하여 주시어서 믿음으로 험난한 세상을 이겨나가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각자 처한 상황과 처지가 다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알고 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으로 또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하나님의 참된 능력과 아버지의 그 큰 사랑으로 우리의 인생에 찾아와 주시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게 하시고 완전한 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영혼들 되게 하셔서 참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참 잘 살았다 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릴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한 영혼을 세우기 위한 MPD 이수영 목사님의 뉴 일대일 제자 양육 프로그램으로 함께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목사였습니다.